예, 광주 아파트 붕괴 현장을 좀 늦었지만은 오늘 한번 마음 먹고 와봤습니다. 에, 많은 리본이 에, 얘가 지금 걸어, 걸어져 있네요.
혹시 여기
여기 한번 어느 한 분이 가족인데 뭐라고 써놨네요. 하나 볼랍니다. 지금 해줄 수 있는 것이 없어서 미안합니다. 우리 곁으로 빨리 돌아오시길 기도합니다. 다섯 분의, 다섯 분의 에, 생명이 지금 저 안에 갇혀 있다고 그러네요. 기적적으로 살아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? 지금 현장을 동서남북 방향으로 영상으로 한번 찍어 봐야 되는데 이쪽은 약간 좀 뒤편입니다만은, 에, 저기 제 옥상에서 뭐 흘러내려가, 내려가지고 약 한 이십여 개 층을 날 쏟아, 쏟아졌다고 그러네요. 전부 이쪽은 출입, 출입 금지 상태로 해가지고 현재 경찰들이 전부 보초를 서고 있고, 또 이쪽에 여러 가지 그 관계 기관에서 나와가지고 뭐도 조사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.
여기 부서져
정말
여기 브리핑 끝났나요?
이런 일이 없어야 되는데 정말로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별 면목이 없습니다.
난 거기까지는 모르고. 네. 네.
지금도 아직도 에, 살아있는지 생사를 확인하지 못할 생명들이 저 속에 갇혀 있다고 그러니까 빨리 복원돼 가지고 혹시 살아있을지도 모를 생명을 구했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